어, 안녕하세요. 박달봉입니다. 아, 제가 드디어 한 시간을 머리 싸매다가 드디어 마이크를 콘쳤습니다. 이제 또박또박 잘 들리네요. 어, 오늘은 총 두 종목 매수 매도했고요. 수익은 육만 육백구 원입니다. 오늘 제일 큰 수익을 준 건 아미코젠이고요. 이거 매수 매도 타점을 보시면, 어, 이 보시면 제가 여기서 이제 실시간 방송에서 수상하다 얘기했거든요. 계속. 왜냐면 이렇게 쭉 여기서 수상하다 했는데 여기서 이제 쭉 올려주고 눌러주고 약간 이 저점을 올리면서 프로그램 수급이 많이 들어왔거든요. 그리고 오늘 고점 여기 보시면 여기를 약간 넘어갈 것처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여기서 계속 수상하다가 저는 체결을 못하고 이렇게 쭉쭉 올라가는 거 보고만 있다가 이제 많이 올라가더라고요. 여기서 생각보다 삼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 여기서 이제 제가 좀 눌림줄 때 한번 매수해가지고 이렇게 얘는 제가 왠지 갈 것 같더라고요. 계속 아래꼬리 만드는 게 전부 프로그램이 주워 먹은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비중 작게 작게 들어가서 계속 추가 매수했다가 장막 반전을 이렇게 매도해서 수익을 먹었습니다. 일 퍼센트. 어, 그리고 두 번째는 링네트고요. 이 같은 경우도 이거 여기서 발견했는데 거래대금 딱 들어오면서 또 다음 봉 들어오고 이게 이제 등락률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호가창이 텅텅 빈 상태로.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먹고 나오고, 그리고 아직 차트가 살아있는 것 같아서 막 프로그램도 주워주고 해서 제가 또 사서 매수하고 매도하고, 그리고 이 뒤에 이렇게 쭉 눌러주길래 보다가 여기를 좀 잘 지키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쭉 보다가 여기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먹고 나왔어요. 그리고 이게 계속 차트를 돌려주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진짜 돌려주나 생각하다가 좀 떨어지길래 이제 완전 비중 줄였거든요. 줄여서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, 그래서 이렇게 총 네 번을 분할 매수했는데 좀 약간 금액 작게 아, 여기서 한번 더 떨어뜨리길래 추가 매수할까 말까 하다가 그냥 보시면 여기, 여기 집중한다고 아미코젠에 아, 그냥 여기, 여기서는 손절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앞에 먹었던 수익 반을 여기서 내뱉었습니다. 그리고 육만 육백구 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아, 오늘 삼월 마지막 날이었네요. 어, 저는 월초에 두 번 세게 맞고 저는 이제 어, 양전을 못했네요. 이번 달은 마이너스 만 칠천 원으로 끝났네요. 이번 한 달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주말 잘 쉬시고 저는 월요일에 뵙겠습니다. 그럼 수고하셨습니다.